특검이 오늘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에 대한 기소를 기각할 것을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사법 리스크가 사실상 취임 전에 모두 해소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미군 내 모든 트랜스젠더 군인을 군대에서 추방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989년 캘리포니아에서 부모를 살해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은 라일과 에릭 메넨데즈 형제에 대한 재심 심리가 연기됐습니다. 올해 추수감사절 연휴 가족과 지인들을 만나기 위해 7,990만 명이 이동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전국 주요 공항에는 벌써부터 여행객들의 긴 행렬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 간 휴전 합의가 임박했다고 백악관이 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에 대한 사법 리스크가 사실상 취임 전에 모두 해소될 전망입니다. 그동안 수사를 진행해왔던 특검이 법원에 기소를 기각해 줄 것을 정식으로 요청했습니다. 윤범수 기자입니다.
오늘 법무부 잭 스미스 특검이 워싱턴 DC 법원에 제출한 기각 요청서입니다. 6쪽 분량의 문서는 11월 5일 대선 결과 피고인 도널드 트럼프가 내년 1월 20일 대통령에 취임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법무부가 현역 대통령에 대한 사법 기소를 하게 된 전례 없는 상황을 맞게 됐다는 내용입니다.
The men and women of the United States intelligence community and our armed forces dedicate their lives to protecting our nation and its people.
이후 내부 검토 결과 헌법상 현직 대통령에 대한 기소가 금지된다는 유권 해석에 따라 기소건에 대한 기각 요청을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Our laws that protect national defense information are critical.
Smith said in court documents that the move was a response to longstanding Justice Department policy that prohibits criminal prosecution of any sitting president, rather than the merits of the case.
이번에 특검이 기각해달라고 요청한 기소건은 트럼프 사법 리스크에서 가장 큰 2020년 대선 결과 뒤집기 혐의입니다. 특검은 또 별개로 제11순회 항소법원의 기밀문서 유출 사건에 대한 기소 역시 기각을 요청했습니다. 오늘 특검 발표 직후 트럼프 정권 인수팀은 곧바로 성명을 내고 오늘 법무부의 결정은 법치를 위한 중대한 승리라며 미 국민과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의 사법 시스템이 정치적 무기화되는 것에 즉각적인 종식을 원하며 미국의 통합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사실상 내년 1월 취임 전에 사법 리스크를 모두 해소하게 될 전망입니다. 앞서 뉴욕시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사건은 유죄 판결까지 내려졌지만 판사가 최근 형량 선고를 공식 연기한 데 이어 공소 기각 가능성도 열어둔 상태입니다. 또 조지아주의 선거 뒤집기 혐의 역시 현재 재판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한편 트럼프 당선인이 취임 이후 해임을 공언해온 잭 스미스 특검은 자진 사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Who work tirelessly every day upholding the rule of law in our country.
스미스 특검은 다만 기각 요청 서문 마지막에 헌법에 따라 기소가 중단되지만 혐의의 중대성, 증거의 강도, 기소 근거의 타당성과는 무관하다고 언급하고 있어 향후 마지막 업무가 될 최종 보고서에 담길 내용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미군 내 모든 트랜스젠더 군인을 군대에서 추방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TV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언론은 행정명령에 대해 트럼프 당선인이 현재 미군에서 복무 중인 현역 트랜스젠더 군인들을 질병 등으로 인해 군 복무에 부적합하다고 판단해 의병 전역시킨다는 계획이라고 복수의 국방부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또 트랜스젠더들이 새로 군에 입대하는 것도 금지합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피트 헤그세스 팍스뉴스 진행자 역시 군이 트랜스젠더 장병을 돕는 것을 트랜스 광기의 예시라고 비난하면서 군대 내에 약하고 여성적인 리더십을 척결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등 트럼프 당선인의 입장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첫 번째 임기였던 2017년에도 엄청난 의료비와 혼란을 이유로 군에서 트랜스젠더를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힌 뒤 2019년 트랜스젠더 금지령을 시행했습니다. 다만 당시에는 트랜스젠더가 새로 군에 입대하는 것만 금지했을 뿐 이미 군 복무 중인 이들은 직위를 유지하도록 했습니다. 이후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행정명령을 통해 이 조치를 뒤집었지만 트럼프 당선인은 더 강도 높은 금지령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2기 행정부가 들어서면 트랜스젠더 군인들은 수십 년간 복무한 이들이라도 직책을 잃을 수 있다고 국방부 소식통들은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약 15,000여 명으로 추정되는 현역 트랜스젠더 군인들이 강제로 군에서 떠나게 되면 이미 모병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군의 병력 부족 문제가 심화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희입니다.
1989년 캘리포니아에서 부모를 살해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은 라일과 에릭 메넨데즈 형제에 대한 재심 심리가 연기됐습니다. 마이클 제식 판사는 오늘 12월 11일로 예정된 재심 날짜가 내년 1월 30일로 미뤄졌다고 밝혔습니다. 네이선 호크만 LA 카운티 검사장이 당선되면서 신임 검사장이 사건을 검토하기 위해 날짜가 변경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종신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형제가 재심을 통해 가석방 기회가 열린 것은 이들의 사건이 다큐멘터리로 화제가 되면서 지난 10월 조지 게스콘 LA 카운티 검사장이 판사에게 즉시 석방될 수 있도록 재심을 권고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1989년 각각 21살과 18살이었던 형제가 산탄총을 구입해 아버지 호세 메넨데즈와 어머니 키티 메넨데즈를 모두 총으로 쏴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들은 배심원단 재판에서 유죄 판결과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는데 형제는 범행 자체를 인정했지만 아버지가 수년간 자기들을 성적으로 학대했고 그 사실이 외부에 알려질까 부모가 자기들을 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의 재심에서 검찰은 두 형제가 살인을 사전에 계획했고 부모의 재산을 노려 금전적 이득을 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친부모를 총으로 쏴 숨지게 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형제가 재심을 통해 가석방될 수 있다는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11월 선거에서 당선된 네이선 호크만 LA 검사장도 그들은 스스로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했고 주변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다며 이는 이례적인 일로 그들은 충분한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한다고 지난달 CNN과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파사데나의 한 버스 정류장에서 12살 소녀를 성추행한 혐의로 50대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파사데나 경찰에 따르면 이 50대 남성 용의자는 지난 20일 수요일 아침 7시 25분쯤 300 노스 레이크 애비뉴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에서 12살 소녀를 더듬는 등 성추행을 했습니다. 이후 레이크 애비뉴 남쪽 방면으로 자전거를 타고 도주했는데 피해 소녀는 학교에 등교하자마자 이 사실을 부모님에게 알렸고 엄마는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사건 발생 후 용의자 신원 파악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CCTV 영상을 확보해 용의자의 신원을 확인해 지난 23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남성은 팜데일 거주자인 올해 57살 페리스 톨레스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롱아일랜드에서 한 여성이 우버 차량을 타고 가던 중 뛰어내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KBTV 길현민 기자가 전합니다.
롱아일랜드 익스프레스웨이에서 달리던 우버 차량에서 한 여성 승객이 갑자기 뛰어내리며 다른 차량에 치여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국은 어제 이번 사고로 숨진 승객이 롱아일랜드 오이스터베이 출신의 32세 여성 프리앙카 세와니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사망자 세와니는 토요일 새벽 동쪽 방면으로 주행하고 있던 2019년식 폭스바겐 파사트 차량의 뒷좌석에 앉아있다가 갑자기 차량에서 내리는 돌발 행동을 한 뒤 사고 현장에서 즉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세와니가 플러싱 근처 키세나 블러버드 엑실 인근에서 차량에서 뛰어내리는 사고를 일으켰고 좌측 차선을 지나던 다른 차량에 의해 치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를 목격한 우버 운전사는 끔찍한 사고 이후에도 사건 현장에 남아 수사기관의 조사에 협조했지만 세와니를 치고 간 차량의 운전자는 뺑소니를 치고 현장에서 즉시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사건 당시 세와니가 왜 차량에서 뛰어내렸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정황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사고 직후 뉴욕시경 고속도로 순찰대는 롱아일랜드 익스프레스웨이 동쪽 방면 4차선을 모두 일시 폐쇄했습니다. 우버 측 대변인은 이메일을 통해 우버 회사 및 운전사가 모든 수사 과정에 적극 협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 끔찍한 비극으로 인해 슬픔에 빠진 유가족에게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올해 추수감사절 연휴 가족과 지인을 만나기 위해 7,990만 명이 이동할 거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전국 주요 공항에는 벌써부터 여행객들의 긴 행렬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둔 지난 주말 전국 주요 공항에는 많은 인파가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일찌감치 공항을 찾은 여행객들은 오늘부터 본격화될 혼잡을 피하기 위해 남들보다 서둘러 여행길에 오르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Closer you get to the holiday day is really when it starts to get packed.
Through a little bit of research, we learned that traveling on a Sunday, as you can see, the airport is kind of chill. Like it normally is not like this. So if we would have left on Friday, Saturday, I believe, it would have been a little bit more packed.
혼잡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돌아오는 일정을 여유롭게 계획한 여행객들도 있었습니다.
So we don't have the rush on Sunday. We're going to come back a day later.
이처럼 여행객들이 서둘러 공항을 찾는 것은 이번 추수감사절 연휴 역대 최대 인파가 이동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미국 자동차협회 조사에 따르면 올해 추수감사절에는 8천만 명에 가까운 7,990만 명이 거주지에서 50마일 이상 이동할 것으로 예상됐는데 이는 역대 최대치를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미국 항공협회는 이번 추수감사절 연휴 3,100만 명 이상의 승객이 국내선 항공편을 이용할 것으로 내다봤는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집계된 2,900만 명보다 200만 명 늘어난 수치입니다.
추수감사절 연휴가 시작되는 오늘 아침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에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인파가 집중됐습니다. 항공권 발권을 위해 긴 줄을 서야 했고 보안검색대를 통과하는데도 평소보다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교통안전청은 평소보다 많은 보안요원을 공항검색대에 배치할 거라고 밝혔지만 연휴 기간 집중된 여행객들을 감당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중소도시를 연결하는 허브공항들의 상황은 더 좋지 않습니다. 동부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애틀랜타 국제공항에는 이번 연휴 420만 명의 항공여행객들이 집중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주요 항공사들은 추수감사절 기간 항공편을 증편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지만 오늘부터 혼잡을 피할 수 없을 거라는 예측입니다. 항공사 관계자들은 국내선 항공편의 경우 2시간 30분, 국제선일 경우 최소 3시간 먼저 공항을 방문해 줄 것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소매업체들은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매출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소비자들이 미뤄둔 선물이나 물건을 사려고 하지만 좋은 할인 기회가 아니면 구매에 나서지 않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의류나 신발과 같은 소비재 구매를 줄이는 반면 식품과 기타 필수품 지출은 늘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기는 했지만 소비자들이 피부로 느끼는 물가는 팬데믹 이전 수준보다 오른 상황이어서 식료품과 유아용품을 비롯한 여러 항목의 가격이 비싸다고 느끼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소매업체들은 추수감사절 다음 날인 블랙 프라이데이를 겨냥한 할인 행사를 진행하지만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타겟과 월마트는 소비자들이 수년간 진행된 가격 상승으로 돈을 신중하게 쓰고 있어 연말연시 쇼핑 시즌이 좋다고는 하지만 기존 소매시장 분위기와는 다른 신중한 소비자들을 상대로 매출을 올려야 할 때라고 밝혔습니다. 1억 개 이상의 신용카드 계좌를 추적하는 컨슈머 엣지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10월 의류, 액세서리, 신발에 대한 지출은 지난해 대비 4% 줄었습니다. 전국 소매업연맹 분석에 따르면 휘발유, 외식, 자동차를 제외한 소매 판매는 11월 9일까지 2주 동안 일반 상품 판매는 지난해 대비 9% 감소했습니다. 이스라엘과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와 간 휴전 합의가 임박했다고 백악관이 전했습니다. 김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백악관은 이스라엘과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의 휴전 합의가 임박했으며 최종 타결될 것으로 낙관한다고 밝혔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소통 보좌관은 논의가 건설적이었으며 휴전을 위한 올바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This remains a top priority for the president, has for some time, and certainly is today as we speak, to get this ceasefire between Israel and Hezbollah.
앞서 미 CNN 방송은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헤즈볼라와의 휴전안을 원칙적으로 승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 언론은 현지 시각 오늘 오후에 열릴 내각회의에서 휴전안이 승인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 인터넷 언론은 미국 당국자를 인용해 휴전 합의를 위해 이스라엘 내각 승인이 필요한데 그때까지 항상 무언가 잘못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휴전안에는 이스라엘군이 레바논 남부에서 철수하고 헤즈볼라는 중화기를 리타니강 북쪽으로 이동시키며 양측이 60일간 휴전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양측의 이행 상황과 위반 여부를 모니터링하는 미국 주도의 감시위원회 설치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휴전 합의가 임박한 가운데 이스라엘군은 현지 시각 25일 오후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 등 헤즈볼라 시설 25곳을 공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
마이크 왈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지명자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대한 트럼프 행정부의 조기 종전 원칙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보도에 김경수 기자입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외교안보 라인 핵심 인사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지명자가 미국이 직면한 우크라이나와 중동 전쟁에 대한 구상을 밝혔습니다.
And I certainly share my colleagues' sentiment. There is negotiations, and then there's Responded. Iran is involved.
현지 시각 25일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마이크 왈츠 지명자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가자 전쟁은 조기 종전보다는 중동 평화의 새 틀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outh Korea is thinking about getting involved. Jake Sullivan and I have had discussions, we are hand in glove. We are one team with the United States.
반면 우크라이나전에 대해선 조기 종전 구상을 밝혔습니다. 왈츠 지명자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책임있게 끝내야 한다며 억지력과 평화를 회복하고 EU 확전에 대응하기보단 앞질러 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당선인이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후 확전을 우려하고 있다면서 한국과 이란 등을 언급했습니다.
And where it's all going. If North Korea has made this move, we have made a move, Russia has now responded, Iran is involved, South Korea is thinking about getting involved.
왈츠 지명자는 이어 내년 1월 트럼프 당선인 취임까지 바이든 행정부와 함께 휴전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조현동 주미대사는 현지 시각 25일 기자간담회를 갖고 우크라이나에 해오던 물자와 인도적 지원 외에 추가 개입은 결정된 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조 대사는 그러면서 러북 군사 밀착 상황과 거칠어지는 북한의 위협에 맞서 최상의 한미동맹을 계속 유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중대 도발 가능성 등 트럼프 1기 행정부 당시와는 판이하게 달라진 한반도 안보 상황하에서 한미 양국의 확장 억제 또 연합 방위 태세가 공고하게 유지되고 더욱 강화될 수 있도록.
한편 트럼프 당선인 측은 미국 법과 관행을 고려해 대통령 취임 전에는 외국 정상과 회담을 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정하고 한국 등 회담 요청 국가에 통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의 전기차 세액 공제가 폐지되면 전기차 수요가 27% 감소할 것이라는 추정치가 나왔습니다. UC 버클리와 듀크대 교수는 세액 공제가 사라지면 전국 연간 자동차 등록 대수가 세액 공제가 유지될 때와 비교해 31만 7천 대가량 줄어들 것이라고 추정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오늘 전했습니다. 또한 전기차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세액 공제가 폐지돼도 내연기관차 판매에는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전기차 세액공제 폐지 시 휘발유 소비는 처음 1년 동안 1억 5,500만 갤런, 10년 동안 70억 갤런 증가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한편 교수진은 전기차 세액공제가 폐지돼도 전기차 도입은 멈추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전기차 도입 둔화는 기존 업체들에게 따라잡을 수 있는 시간을 주지만 혁신과 규모가 전기차 생산 비용을 절감시키고 제품이 향상되면서 장기적으로는 전기차 보급률이 계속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정권 인수팀 내 에너지 정책팀은 전기차 세액공제 폐지를 논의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한 바 있습니다. 오늘 LA 한인타운에는 약간의 비가 내렸는데요. 남가주 지역은 내일까지 비 소식이 예보됐습니다. 국립기상청에 따르면 내일 LA와 오렌지 카운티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예보했습니다. 강우량은 0.5인치 미만일 것으로 관측됐는데 비가 내리는 양과 속도는 보통 수준을 넘지 않아 광범위한 홍수는 다행히 일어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또한 이번에 비를 뿌리는 전선은 다소 따뜻해 상당한 양의 눈이나 뇌우가 우려되지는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오는 27일 수요일 비가 올 가능성은 50%로 예측됐고 추수감사절 당일인 28일 목요일은 소나기 내릴 확률이 약 10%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금요일부터 비가 내릴 가능성은 20%를 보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주 낮 최고 기온은 60도대를 나타내고 추수감사절인 목요일 70도 초반의 날씨를 보이지만 밤 최저 기온은 50도대 초반으로 일교차가 커 건강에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